이게 뭐 영상에 많이 올라왔다고 얘기를 하셔서 그거는 틀린 말이에요. 조류 속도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단차를 십 센티미터를 줬는데, 안녕하세요, 삼분선생 신국진입니다. 오늘도 제가 하는 얘기를 그렇죠, 낼름 받아들이시면 분명 갑오징어 낚시 가서 성공을 하실 겁니다. 올해는 작년, 재작년, 재재작년보다 갑오징어가 현재 더 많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전망을 하고요. 사이즈도 커졌어요. 그래서 오늘 하는 얘기, 뭐 단차, 가짓줄, 그에 따른 낚시 방법을 잘 들으시면 초보자도 중급자도 백오십 수 이상을 하지 않을까, 잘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 예상을 하니까 오늘은 음, 단차, 가짓줄, 그에 따른 낚시 방법을 쉽고 간단하고 명료하게 어, 정리를 좀 해 드리겠습니다. 이 봉돌하고 가짓줄 나가는 그 높이를 단차라 그러죠. 그 다음에 가짓줄, 이 조합이 잘 돼 있어야 돼요. 더 나아가서는 낚싯대, 그 다음에 릴, 라인, 어, 봉돌하고 가짓줄, 그걸 채비라 그럴게요. 채비, 그 다음에 에기. 더 중요한 것은 낚시 플레이어, 이 조합이 잘 돼 있어야 됩니다. 이 낚시하는 플레이어가, 어, 이것을 잘 이해하고, 어, 이 조합을 잘 이용한다면 분명히, 어, 갑오징어 낚시 가서 성공을 하실 겁니다. 먼저 갑오징어 낚싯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낚싯대는 구월 달에 벌써 쭈꾸미 낚싯대로 많이들 써서 감도가 너무 좋다. 진짜 진짜 너무 좋다. 조개 껍데기 하나 넘기는 느낌까지 다 난다. 이렇게 할 정도로 호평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쓰리미넴 K모비딕 이이다코, 어, 스페셜 팔 대 이하고 플러스 구 대 일은 반응 엄청 좋은데 소개를 잠깐 해드리면, 총장 길이는, 어, 일 미터 백오십, 백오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무게는 칠십사 그램, 정말 가벼워요. 사십 톤 하이카본 썼고 후지 가이드 썼고 끝에는, 어, 티타늄 팁, 감도 정말 좋습니다. 원피스로 해서 진공 효과가 들어가서 이 공명 효과 있잖아요. 그래서 감도가 더 좋고, 휘임새는 낚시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요것이 예, 구 대 일 스페셜. 지금부터 구 대 일이 굉장히 좋아요. 갑오징어 낚시 굉장히 좋습니다. 쭈꾸미 마구마구 끌어올리는 거 구 대 일 좋고요. 극강의 예, 손맛을 보시겠다고 하면, 스릴 있는 손맛을 보시겠다고 하면 팔 대 이 추천합니다. 지금 화면으로, 어, 이 휘임새 나갈 거예요. 이 추천, 이 갑오징어 낚싯대 강력 추천합니다. 단차, 가짓줄, 그 조합, 그리고 낚시 방법을 얘기하기 전에 질문을 많이 받는 게 있어요. 요즘에 영상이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어, 갑오징어 낚시할 때, 쭈꾸미 낚시할 때 이렇게 챔질을 했을 때 드랙 소리가 나면 갑오징어가 달려있다, 안 나면 안 달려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게 뭐 영상에 많이 올라왔다고 얘기를 하셔서 그거는 틀린 말이에요. 그 영상에 올라온 분도 어, 그렇게 얘기를 안 했을 거예요. 그거 잠깐 설명을 하고 들어가, 어, 넘어갈게요. 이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왜 틀린 말이냐고 하면, 음, 지금 보여드릴게요. 봐보세요. 이해가 가실지는 가셔야 됩니다. 바닥이 있고요. 낚시하는 플레이어가 낚싯대가 있어요. 내렸어요. 이 수심이 예를 들어서 십오 미터에서 낚시를 했는데 챔질을 지금 이 힘으로 했어요. 어, 드랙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올렸더니 갑오징어가 쭈꾸미가 달려있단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수심이 십오 미터가 아니고요. 오 미터에서 어, 포인트를 이동해서 낚시를 했다고 쳐요. 같은 힘으로 들어 올렸는데 쭈꾸미나 갑오징어가 조그만한 게 소리가 안 났는데, 챔질했는데 소리가 안 났는데 달려있는 경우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지요. 왜 그러냐면 십오 미터는 이 라인의 저항, 물에 그 봉돌이 있으면 이렇게 눌러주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물에서. 그럼 십오 미터는 눌러주는 힘이 더 세요. 오 미터에서는 덜, 덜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힘으로 올렸다는 가정하에, 어, 쭈꾸미가 작은 거나 갑오징어가 작은 게 올라탔을 때 소리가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 드랙을 챔질을 했는데 드랙 소리가 뭐 났고 안 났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 느낌으로 아는 거죠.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수심도 그렇지만 조류 속, 속도에 따라도 달라요. 조, 조류 속도를 예를 들어 삼십이라는 거를 가정을 했을 때 속도가 삼십이라고 쳤어요. 그때는 소리가 났는데 소리가, 예, 조류 속도가 지금 뭐 오로 바뀌었다고 쳐요. 바다는 그때그때 바뀌니까. 그럼 같은 힘으로 들었을 때 조류 속도가 부하를 안 받으니까 소리가 안 나겠죠. 그러니까, 음, 낚시가 챔질을 딱 했어요. 챔질을 딱 했는데 드랙 소리로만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들었을 때 무게감 조금이라도 실렸다 안 실렸다 이런 걸로 판단하지, 챔질을 했는데 드랙 소리가 나면 무조건 달려있다, 그것은 틀린 말. 그래서 낚시는 정답이 없고, 어, 뭐 소리가 나면 드랙 소리가 나면 꼭 뭐 쭈꾸미가 있다 이런 거 아니고요. 정답이 없어요. 자기, 자기 느낌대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경험치가 좀 더 필요한 거고요. 그럼 이제 단차와 가지줄, 그 비율, 그 다음에 낚시 방법 얘기하도록 할게요. 서해 같은 경우는 이 봉돌 포함해서 단차, 이게 단차죠. 단차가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를 준다고 하면 이 가지줄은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를 주는 게 제 경험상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이십 센티미터를 단차를 뒀을 때는, 이십 센티미터 줬을 때는 사십에서 육십 사이 센티미터 가지줄 길이를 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왜 이십이면 사십, 이십이면 육십 이렇게 명확하게 하지 않냐면, 조류 속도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단차를 십 센티미터를 줬는데 지금 삼십에서 사십을 줬잖아요. 삼십을 주고 있으면 조류가 좀 더 빨라지면 가지줄 길이를 좀 더 늘려주는 게 좋아요. 이십 센티미터를 줘서, 어, 내가 가지줄 길이를 사십을 주고 낚시를 하고 있을 때, 이럴 때는 오십이나 육십 센티미터를 조류가 빠를 때는 더 길게 해주는 게 좋아요. 경, 이건 진짜 경험상이에요. 가지줄이 서 낚시를 하다가 이렇게 낚시하는데 조류가 막, 어, 빨라졌어요. 빨라지는데 가지, 다른 사람들은 좀 나오는데 전 안 나와요. 가지줄 길이를 한 이십 센티미터, 사십이면 육십으로 늘려보세요. 진짜 이 경험을 해보셔야 됩니다. 갑오징어 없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 비율은 기본 지금 말씀드린 거 뭐 십오에서 이십은, 이십에서는 삼십에서 사십의 가지줄을 주고, 이십 센티미터 있을 때 단차가 이십 센티미터일 때는 사십에서 육십의 가지줄을 주는데, 여기서 조류 속도가 더 빨라지면 빨라진다 그러면 뭐 육십을 쓰고 있으면 십이나 이십을 더 줘요. 더 늘리고 하는 거예요. 그때그때 조정을 해가면서 하시면 훨씬 조과가 좋습니다. 가지줄이 물속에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가지줄이 좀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게, 이렇게 바닥이고 봉돌이 달려있고, 가지줄이 이렇게 조류가 이제 조류가 이렇게 가고 있다고 치고요. 가지고 있다, 가고 있다고 치면 가지줄이 이렇게 있어서 에기가 달려 있잖아요. 이 에기가 십 센티미터라고 치고, 이게 항상 이렇게 일직선으로 수평 에기라고 쳐요. 수평. 이게 이렇게 뻗어 있을까요? 이 가지줄은 이렇게 늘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늘어져 있는 경우. 그럼 가지줄이 길면 길수록 더 늘어져 있는 에기가 더 가라앉는 경우가 많겠죠. 조류가 있어도. 없을 땐 더 심하겠고. 그래서 이거를 뭘로 잡냐면 이때 이제 낚시하는 방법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가지줄 길이에 따라서 들었다 낚싯대를 들었다 놨다 바닥에 대고 하나 둘 셋이고 살짝 들었다 놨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했다고 치면, 이 정도로 들었다가 놨다고 치면 지금 상황에 가지줄이 좀 더 길어졌어요. 그럼 드는 폭을 좀 더 높여야 되겠죠. 왜? 가지줄이 길어졌으니까 봉돌을 좀 더 드는 폭을 넓-, 넓혀서 이 가지줄을, 이 가지줄이 항상 이렇게 펴져 있어요? 슬랙라인 안 생겨 있을까요? 어떤 때는? 이 가지줄을 핀다는 느낌으로, 어, 이렇게 말하면 편하겠구나.
여기에서 가지줄이 이 정도 길이하고 이 정도 길이하고 이 정도 길일 때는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좀만 들었어요. 봉돌을. 그럼 이게 펴지겠죠. 같은 조건 하에. 그럼 이 정도 길이는 좀 더 두 배로 길었다고 쳐요. 이 길이는 이론상으로 두 배 정도를 들으면 이게 좀 더 펴지고 무게감이 실리겠죠. 근데 두 배까지는 아니어도 이것도 조류 상황에 따라 다른 거예요. 조류가 빨라지면, 조류가 빨라졌는데 가지줄을 길게 써, 쓰라 그랬잖아요. 쓰면 조류 때문에 더 얘가 밀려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때는 조금 뭐 짧을 때하고 같은 비율로 들어도 이게 펴지고 무게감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 유튜브를 많이 본다, 이론 공부를 많이 한다, 이거보다 한 번이라도 더 나가서 경험치를 살리는 게 중요해요. 정답은 없어요. 이론상 저도 그래요. 가지줄을 길게 쓸 때는 처음에 조금 더 내가 들었다가 놨다 하는 폭을 가지줄을 길게 썼을 때는 조류가 빨리 가도 한번 높게 들어봐요. 들었다가 놔봐요. 그러니까 어, 짧은 줄이어도 가지줄이 짧았어도 어, 드는 폭을 항상 일정하게 같은 패턴으로 들지 말고 요번에는 뭐 예를 들어서 십 센티미터를 들었다고 치고 바닥에 대고 하나 둘 셋 쉬었어. 넷 다섯 쉬고 다음번에는 이십 센티미터를 예를 들어서 더 높게 들었다가 놨다. 이 폭을 그때그때 다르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그날의 패턴이, 아, 지금 내가 쓰는 채비는 내가 이렇게 어떤 채비를 단차 십 센티미터, 가지, 어, 가지줄 오, 어, 오십 센티미터를 쓰고 낚시를 했는데, 아, 지금 이 높이에 여기 지금 이 시간대에 맞아. 이런 게 딱 와요. 그리고 한 시간이 지났어요. 그럼 조류가 바, 속도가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또 덜 나오죠. 그럼 다르게 해봐요. 패턴을 찾는 거예요. 액션의 패턴을. 패턴을 찾아가면서 낚시를 하는 거예요. 어, 그 시간대에 이렇게 들었다가 놨다 하는 그 폭에서 십 센티미터 들었다가 놨다 하는 폭에서 나갔다 가면 그걸 좀 유지하다가 고기가 안 나올 때 패턴이 깨진 거잖아요. 깨졌으면 또 아까처럼 처음처럼 들었다가 놨다 하는 폭을 각기 다르게 한번 해보세요. 한 번은 높게, 한 번은 중간, 한 번은 낮게 이렇게 하다 보면 입질하는 패턴이 딱 붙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가는 거예요. 한번 붙으면 뭐 요번엔 삼십 센티미터 들었다가 놨을 때 입질했다. 계속 삼십 센티미터를 해봐요. 그럼 붙을 확률이 더 높아요. 그리고 갑오징어 이런 얘기도 질문 많이 받는데, 나는 갑오징어가 붙었는지 모르는데 삐 거렸는데 올리라 그랬더니 갑오징어가 붙어있더라. 그거는 늘어져 있는데 갑오징어가 그분은 좀 더 신경을 써야 돼요. 들었을 때 무게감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낚싯대가, 낚싯줄이 가지줄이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휘어져 있어요.
가지줄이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갑오징어가 딱 공격을 했을 때 이 줄이 빵 하고 펴지면 내 손에 느낌이 오지요. 근데 이 줄이 이 정도 늘어져 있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로만 딱 펴지면 낚싯대 느낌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들었을 때 봉돌을, 낚싯대를 들었을 때 봉돌이 들리겠죠. 들면서 이 가지줄이 이렇게 펴지겠죠. 그때 무게감이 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챔질하고 감는 거죠. 근데 어느 분은 이 무게감조차도 못 느끼는 분이 있, 있는데 이거는 좀 더 다니시고 제 영상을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단차, 그 다음에 가지줄 길이, 이건 어느 정도 기본은 있지만 정답은 없어요. 그때그때 바다 상황에 따라서 단차는 십 센티미터라도 오십을 주는 가지줄 길이가 있고 한 뼘 이십 센티미터를 주고 육십, 팔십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너무 길게 주는 건 저는 원치 않아요. 길게 준다 그래서 낚싯대를 너무 높게 곱해져 들었다가 놨다가 하는 것도 아니에요. 조류가 빠를 때는 음, 덜 들기도 하죠. 목소리가 높아가서 좀 내렸어요. 그러니까 이 조합을 잘 생각을 해보시고 현장에서 어? 아까 전, 방금 전에 삼십 센티미터에서 이 정도 들었을 때 십 센티미터 들었을 때 잘 나왔다? 그럼 그대로 가시다가 안 나오면 더 높게도 들어보고 낮게도 들어보고 반복을 계속한다. 이것만 이해하고 낚시를 하시면 분명 갑오징어 낚시 백오십 갑 이상 하실 겁니다. 삼분선생 신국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참 낚싯대 정말 좋으니까 없으신 분, 서브대 필요하신 분, 이건 서브대가 아니에요. 이건 인생 낚싯대라고 표현할게요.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쓰리미넴, K모비딕, 이이다코 갑오징어 하실 때는 액션 아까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거, 이거 굉장히 좋아요. 구 대 일 플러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